자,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일백형소 테마 특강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이번 시간은 어떤 거라느냐, 이제 공소제기의 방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제목을 이렇게 땄는데 사실 공사실의 특정을 위해서 이제 한 건데요. 방식부터 한번 쭉 출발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소제기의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자, 공소제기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우리 법에서 이백오십사 조 일 항에 가보면 검사는 공소장을 관할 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공소장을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자, 뭐예요? 서면주의입니다. 서면주의입니다. 어, 그럼 혹시 서면의 반대말 구두, 구두주의는 없느냐? 없습니다. 예외가 없어요. 그래서 예외가 없기 때문에, 자, 서면에 의하지 아니한 공소제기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공소제기는 당연히 공소제기의 방식에 위반했으니까 뭐가 되죠? 무효가 되죠. 무효니까 무슨 재판하겠어요? 공소기각 판결을 합니다. 이 공소제기는. 그리고 우리가 무효가 되면 또 뭘 생각하죠? 치유가 되느냐? 그랬더니 치유도 안 됩니다. 치유가 안 된다라는 것은 변호인이나 피고인이 문제 삼지 않겠다라고 얘기했어도 법원은 여전히 뭐다? 공소기각 판결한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렇게 서면에 의하지 아니한 공소제기를 왜 무효하냐면, 그러니까 서면주의의 취지가 있겠죠. 취지가 있습니다. 그럼 왜 서면으로 했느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수사는 누가 합니까? 수사기관이 하죠. 재판은 누가 합니까? 법원이 하죠. 근데 우리가 법원은 전지전능하게 모든 걸 다 재판하는 게 아니에요. 검사가 기소한 부분만 심판을 하죠. 자, 그걸 뭐라고 부른다? 불고분리의 원칙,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심판 대상이 정해져야 돼요. 그래서 심판 대상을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자, 심판 대상을 명확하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자, 공소를 제기하면 원래 수사는 규문적이니까 피의자는 조사의 객체일 뿐입니다. 근데 이제 공소가 제기되면 검사하고 대등한 당사자가 되는 거죠. 그럼 당사자의, 자, 뭐다? 방어권을 보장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를 보장하자. 자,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를 보장하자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심판 대상을 명확하게 하고 방어권을 보장하는 건데 서면에 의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심판 대상도 정해지지 않을 거고 피고인이 방어하기도 힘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다? 공소기각 판결. 그리고 본질적인 부분이 문제가 되니까 치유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취지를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그런 얘기, 일단 서면주의에서 이런 말이었고요. 그다음에 좀 공간이 좀 부족하니까 그러면 공소를, 공소장을 법원에 제출한다고 했으니까 이 공소장과 관련해 가지고 또 뭐가 등장하느냐? 바로 공소장의 이제 기재사항이라는 게 있죠.
자, 공소장에 필요적 기재사항 반드시 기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필요적이니까 다 갖춰야 되겠죠. 하나라도 빠뜨리면 이 공소제기는 뭐가 된다? 무효가 됩니다. 무효가 돼요. 그래서 앞에서 서면주의를 위반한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러면 서면주의 필요적 기재사항이라고 했으니까 뭐가 있느냐? 법에서는 네 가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피고인의 성명, 기타 피고인을 특정할 수 있는 사항. 피고인의 성명, 기타 뭐한다? 피고인을 특정할 수 있는 사항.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쓴다? 죄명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죄형법정주의니까 무슨 죄다 이걸 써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공소사실 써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적용법조를 쓰는 거죠. 이 네 가지를 쓰는 거예요. 적용법조까지 해서. 이 네 가지 중에 이제 하나라도 빠뜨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공소제기는 무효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 정도는 우리가 이제 외워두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된다? 법, 그다음에 인, 그다음에 사, 죄가 있죠. 그래서 이제 법인사죄. 자, 법인 사죄해야 되죠. 잘못했으면. 그래서 자, 공소장의 필요적 기재사항은 이렇게 네 가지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볼게 우리가 이제 죄명이나 적용법조를 빠뜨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빠뜨리면 공소제기는 무효가 돼요. 그런데 죄명, 그다음에 적용법조는 심리하다 보면 뭐다 분명히 배임인 것 같았는데 나중에 심리하다 보니까 뭐가 될 수도 있어요. 횡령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검사가 죄명을 썼다고 해서 법원이 여기 기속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 쓰면 문제가 되지만 썼으면 법원이 나중에 알아서 바꿔요. 그다음 마찬가지로 죄명이 바뀌면 적용법조도 바뀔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래서 죄명이나 공소사실, 아, 적용법조는 기재를 해주면 넘어가줘요. 기재를 해주면. 그래서 죄명을 쓰는 데 있어서 어떻게 쓰느냐? 죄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 기소를 했는데 이렇게 뭐다 이제 어떤 거냐면 상해도 하고요, 폭행도 하고요, 명예훼손도 하고요, 주거침입도 하고요, 여러 가지를 했어요. 근데 일일이 다 쓰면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쓰냐? 죄명을 이렇게도 씁니다. 상해 등 이렇게 썼어요. 자, 이게 뭐다? 일괄 표시한 거예요. 일괄 표시. 근데 우리가 상해 등이라고 썼을 때 상해 그 다음에 뒤에 등, 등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뒤에 여러 가지 범죄가 더 있을 거다, 없을 거다, 예, 있을 거다라는 걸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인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죄명을 쓸 때 요 정도도 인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아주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뭐냐면 사실은 공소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피고인이 방어권 하는데 피고인의 성명이 무슨 방어권이겠습니까? 그렇죠? 물론 방어권 관련이 있지만 가장 핵심은 공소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이 공소사실도 검사가 공소장을 쓸 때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닙니다. 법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다 이백오십사 조 사항에 가보면 범죄의 시일, 그 다음에 장소, 방법을 기재해야 됩니다. 자, 시일, 장소, 방법을 기재하게 돼 있어요. 기재해가지고 뭘 하게 돼 있다? 그 사실을 뭐 하게 돼 있다? 특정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사실에 뭐가 등장한다? 특정이라는 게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사실에 특정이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 이 공소사실의 특정이라는 게 왜 필요하냐? 공사실 특정이 왜 필요합니까? 당연히 공사실이 특정돼야 법원이 뭘 심판하는지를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걸 공사실 특정을 요구하는 취지가 뭐다? 취지가 뭐다? 당연히 심판 대상을 명확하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피고인의 방어권을 보장해야 되겠죠? 그래서 인정하는 거예요. 공사실 특정이 중요한 논점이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게 여기서는 이제 제일 중요한 논점이 되는 거예요. 공사실 특정. 그래서 공사실 특정을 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라고 하는데 심판 대상을 명확히 하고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한 측면에서 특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잘 써주면 돼요. 잘 써주면 되는데 문제는 어느 정도까지 잘 써줘야 되냐 이거예요. 물론 피고 입장에서는 가장 자세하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왜? 그래야 방어가 쉽잖아요. 그래서 두리뭉실하게 써주면 힘들어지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써줘야 되는지 특정의 문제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하나의 주요한 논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뭐다 피고 입장에서는 자세하게 쓰면 좋지만 그렇게 되면 너무 꼼꼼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실체진실 발견에는 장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적절하게 해서 결국엔 뭐다? 핵심은 피고인이 방어권 행사에 지장이 있냐 없냐를 따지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범죄의 시일, 장소, 방법 있죠? 이거를 만약에 쓴다라고 하면 어떻게 쓰면 됩니까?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 이렇게 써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장소도 뭐 구글 맵 검색해가지고 한 오 미터, 일 미터 정도 막 그 뭐죠? 그 어떤 특정 이런 것들을 해주고, 방법도 여기 딱 읽어보다 보니까 마치 영화에 막 어, 한 장면이 그려지고 있어요. 이 정도까지 돼야 되느냐? 그럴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럴 수는 없다. 그래서 조금 부족하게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다? 종합이 되면 됩니다. 종합하여 특정이 될 수 있으면 돼요. 그리고 좀 개괄적으로 기재할 수도 있다 없다? 있습니다. 그래서 시일은 어느 정도면 되냐면 공소시효 완성 여부 아니면 형사 미성년자 인지 여부 이런 거를 파악할 수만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장소는 토지 관할을 가늠할 수만 있으면 된대요. 그 다음에 방법은 구성요건, 우리 형법에 나와 있는 구성요건 있죠? 그것을 명시했을 정도, 요 정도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조금 부족하더라도 뭐한다? 종합해서 특정이 됩니다. 피고인이 방어하는데 문제가 없다. 그러면 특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사제 특정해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특정이 만약에 안 됐어요.
특정이 안 되면 뭡니까? 당연히 요거 하나 잘못 썼잖아요. 그럼 공소제기 방식에 문제가 생긴 겁니까? 안 생긴 겁니까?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자, 뭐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무효가 되니까 무슨 재판? 공소 기각 판결을 합니다. 이제 이게 원칙론인데, 근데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주의해야 될 게, 그러니까 아예 검사가 기재를 아예 안 해버렸어요. 그래서 기재를 안 했으면 당연히 특정될 수가 없죠. 기재를 안 했으면 특정될 수 있다 없다? 특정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경우가 있겠죠. 기재는 돼 있어요. 근데 불명확해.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분명히 검사가 쓰긴 썼는데 어리버리 쓴 거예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바로 공소기각 판결하면 되겠습니까? 그럼 우리 검사님들 싫어해요. 싫어하면 법관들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곧바로 공소기각 판결하는 게 아니고 불명확한 말이 나오면요, 어떻게 한다? 법원은 성명을 구한 다음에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검사한테 물어보는 것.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보충해라. 보충을 그래서 했어요. 근데 보충해서 자 뭐다 명확해졌으면 넘어가는 거고, 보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뭐다 엉터리예요. 그럼 그때 그 비로소 공소기각 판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내용으로 그러면 특정의 정도입니다. 자, 특정의 정도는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돼요. 뭐다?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에 지장이 있냐 없냐를 따지면 되는데 우리가 일일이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인 예를 몇 가지를 좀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일단 이런 게 있어요. 경합범도 있고요. 그 다음에 포괄일죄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협의의 공범. 협의의 공범은 뭐죠? 교사범하고 방조범 있죠? 이 부분을 좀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경합범은요, 몇 죄죠? 수죄잖아요. 수죄를 뭐다 뭉뚱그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것은 개별적으로 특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죄인데 수죄를 하나하나 한 건 한 건 특정을 해주라 이거예요. 근데 이걸 만약에 귀찮다고 뭉뚱그렸다. 그럼 특정 안 된 거예요. 왜? 각, 각각 방어가 안 되잖아요. 그런 거 있겠고요. 또 이제 포괄일죄는 뭐냐? 행위는 몇 개? 여러 개죠. 근데 법에서 일죄로 묶어버린 거잖아요. 그러면 일죄니까 행위가 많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포괄일죄 대표적으로 생각하면 상습사기 생각하시면 되죠. 상습사기는 사기 한 번 치면 뭐 수만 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 일일이 다 쓸 수 있나요? 그럼 그렇게는 못하겠죠. 그러니까 좀 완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피해액 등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 피해자 몇 명에게 어느 정도의 피해를 입혔다. 근데 이 말은 제가 좀 줄여 쓴 거니까 이건 완화시키는 거예요. 약간 뭉뚱그릴 수 있다 없다? 뭉뚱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핵심은 경합범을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경합범은 개별적으로 특정을 하는 겁니다. 그거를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협의의 공범, 즉 교사범, 방조범이 있는데, 자, 교사범, 방조범 우리가 형법에서 공범, 종속성설을 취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쓴다? 정범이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교사행위, 방조행위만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것만 쓰면 안 되고요. 플러스 뭘 쓴다? 정범의 실행행위를 쓰는 겁니다. 이 부분이 들어가야 돼요. 정범이 실행의 착수가 있냐 없냐 이런 걸 따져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알아두고요. 이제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지문들을 한번 봅시다. 자, 일 번부터 이제 교재 삼 페이지 있죠? 자, 그래서 일 번 보면, 자, 공소장의 수개의 공소사실에 대하여, 자, 체크할까요? 그 죄명을 일괄 표시했습니다. 자, 어떻게 했죠? 요거. 요거 얘기예요. 상, 등. 있죠? 등 하시면 뒤에 여러 가지 범죄가 더 있다, 없다, 더 있다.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봅시다. 좋아, 일괄 표시한 경우 공소사실을 보면 그 죄명과 적용법조를 알아차릴 수 있더라도 이는 죄명이 특정되었다고 할 수 없느냐? 특정된 겁니다. 인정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왜냐? 뒤에 뭐가 있다는 걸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 자, 됐고. 그 다음에 이 번하고 삼 번을 또 묶어보시, 아, 이, 삼, 사를 묶으시면 되겠네요. 자, 이, 삼, 사가 뭐다? 요 얘기입니다. 자, 기재가 돼 있는데 불명확해요. 결과적으로 불명확하면 뒷말이 이게 나오는 겁니다. 성명, 그 말을 놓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번 보면 공소장의 기재가 불명확한 경우 법원은 검사에게 공사실 특정에 관하여, 자, 체크할까요? 별도의 성명을 구함이 없이, 아니죠. 성명을 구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안 한다고 했습니까? 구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 바로 기각하면 안 돼요. 됐고 넘어가시고 오 번도, 사 번, 삼 번도 마찬가지죠. 자, 공사실 기재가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명료하지 못하다. 그럼 뭐예요? 불명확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거, 법원은 검사에게 대하여 성명권을 행사하여 그 취지를 명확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보시고요. 다음 사 번도 마찬가지겠죠. 공소장 변경 절차 없이도 법원이 심리 판단할 수 있는 죄가 아니라 한 개가 아니라, 자, 체크할까요? 여러 개예요. 그러니까 검사가 공소장을 냈는데 어 보니까 이게 심판 대상이 몇 개야? 하나라고 분명히 했는데 여러 개처럼 보인다 이거예요. 그럼 이게 뭐예요? 불명확하다는 거죠. 불명확하다. 그러면 법원으로서는 그중 하나를 임의로 선택하죠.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래서 안 되고 검사에게 공소사실 및 적용법조에 관한 성명을 구하여 공소장을 보완하게 한 다음 이에 따라 심리 판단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막보다 무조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 말 나오면 이렇게 가게 돼 있다. 이걸 알아주고요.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 번과 관련해서는 오 번 뭡니까? 여기 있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 뭐다 시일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공소시효 완성 여부, 장소, 토지 관할, 그다음 방법, 구성요건 충족. 요 정도만 써주면 되는 거였죠. 조금 부족하고. 그래서 이걸 합쳐가지고 피고인이 방어하는데 문제가 없다 그러면 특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오 번 가보겠습니다. 공소장의 공사실 기재는 범죄의 일시는, 자, 뭐다 실이라고 주면 돼. 이천팔 년에 얘기했습니다. 일시. 그래서 이중기소나 시효에 저촉되지 않을 정도로, 장소는 토지 관할을 가늠할 수 있을 정도로, 방법에 있어서는 범죄 구성요건을 밝히는 정도로 기재하면 족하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육 번 가보면 육 번 뭐예요? 여기 협의의 공범 있죠? 협의의 공범 나옵니다. 그래서 교사범과 방조범의 공사실에는 교사 방조 사실만을 기재하면 족하느냐? 아니죠. 그래서 정범의 범죄 구성요건을 충족하는 구체적 사실까지 기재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형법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칠 번부터는 이제 뭐냐? 바로 이 공사실 특정에 대한 개별적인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첫 번, 칠 번 보시면 조세범 처벌법상 무거래 세금계산서 교부죄가 있습니다. 그럼 무거래 세금계산서 교부죄의 죄수는 어떻게 하느냐? 세금계산서마다 성립합니다. 각 세금계산서마다. 일죄예요. 그러니까 무거래 세금계산서를 이제 뭐다? 한 열 장을 만들었어요. 그럼 몇 개의 죄입니까? 열 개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개별적으로 특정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읽어보시면, 자, 조세범 처벌법상 무거래 세금계산서 교부죄에 있어서는 세금계산서의 총 매수와 그 공급가액의 합계액이 기재되어 있다 하더라도, 자, 체크할까요? 각, 계, 어, 각 세금 계산서마다 그 공급가액이 기재되어야 특정된 것이다. 세금 계산서마다 특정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 이게 경합범이니까. 각 세금 계산서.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고, 다음 팔 번 보시면 사기죄에 있어서 여러 사람의 피해자에 대하여 여러 사람 체크하시고요. 따로 기망행. 그럼 뭡니까? 피해자별로 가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수재죠. 수재입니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경합범 사례입니다. 그래서 따로 기망행위라 하여 각각 재물을 편취하고 범의가 단일하고 범행 방법이 동일하다면 포괄일죄 아닙니다. 경합범입니다. 경합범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개별적으로 특정해줘야 되겠죠? 각 피해자별로 특정을 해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자, 포괄일죄입니다. 포괄일죄는 공소장을 기재함에 있어서, 자, 검사는 전체 범죄의 시기와 종기, 범행 방법, 범행 횟수 또는 피해액 합계 및 피해자나 상대방을 기재하는 것으로 뭐다? 족하다. 이, 이 말이에요. 뭉뚱그릴 수 있다. 제가 줄여서 했지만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시고 그 정도로 족하고 포괄일죄를 이루는 개개의 범죄사실이 모두 특정된다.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왜? 어차피 일죄니까 약간 뭉뚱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됐고, 그 다음 열 번째 대표적인 사건이죠. 이거 포괄일죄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말경부터 천구백칠십이 년 경, 말경까지, 그러니까 거의 일 년, 일 년 동안 자, 뭐다 주는 사람은 계속 주고 받는 사람은 계속 받아요. 다 동일합니다. 그럼 뭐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 다음 뭐다? 얼마? 뭉뚱그렸죠? 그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자, 천구백칠십일 년 말경부터 천구백칠십이 년 말경까지 사이에 비밀 요정 등지에서 금 백이십만 원 상당의 향응을 제공받았다. 특정된 겁니다. 포괄일죄예요. 포괄일죄.
됐고, 다음 열한 번째 보시면, 자, 뇌물수수의 공사실 중 수뢰 금액을 이억 원 상당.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이억 한 이백만 원이었나 보죠. 근데 이억 원 상당. 문제 됩니까? 아, 이 정도도 되죠. 이 정도 인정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됐고, 그다음에 근데 열두 번째는 좀 주의해야 될 게, 이건 상습절도에 해당하는 사건입니다. 그럼 상습절도는 뭉뚱그릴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야 될 게, 상습절도면 절도가 몇 건입니까? 여러 건이죠. 그럼 최소한 여러 건이 있다라는 건 어느 정도 보여줘야 되죠. 근데 이 사건을 읽어보면 실제로 한 건밖에 안 보여요. 나머지 네 건은 뭘 훔쳤는지, 어디에서 무엇을 훔쳤는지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특정됐다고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건 상습절도가 특정이 안 된 거라는 거예요. 상습절도가 특정이 안 됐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피고인은 갑집에 침입하여 라디오 한 대를 훔쳤습니다. 라디오 한 대 훔친 건 절도 맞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제가 그 후 사회에 걸쳐 상습적으로 타인의 재물을 절취. 근데 뭘 훔쳤다고? 언제? 어디서? 없잖아요. 이런 거 써 있습니까? 하나도 안 써 있죠? 그럼 특정이 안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열세 번째, 그 다음에 열다섯 번째 이런 것들은요. 자, 이제 문서와 관련된 겁니다. 문서 위변조와 관련된 건데, 아니면 유가증권도 똑같겠죠. 그러면 우리가 위조했다라고 했을 때 피고인이 만약에 범행을 부인하면 위조 방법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위변조 사건에서는요. 저 나름대로 쓰는 말인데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그러니까 백날 뭐 어떻게 썼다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위조된 물건이 현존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현존하고 있으면 특정된 겁니다. 위변조 사건에서는 현존, 이 말 나오면 특정된 거예요. 압수되어 현존하고 있다. 그러면 특정 다 된 겁니다. 그래서 열세 번째를 들어가 보면요. 외국 유명대학교의 박사학위를 위조 행사에 따르는 공소사실에 관하여 위조되었다고 하는 박사학위 사본만 뭐 했습니까? 현출됐어요. 사본이 있다라는 건 원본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법정에 증거가 제출됐습니다. 현존해요, 현존하지 않아요? 현존하죠? 특정된 겁니다. 특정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건은 주의할 게 특정은 됐는데 나중에 무죄가 나오긴 합니다. 무죄와 공소기각은 다른 얘기죠. 그래서 알아주시면 되겠고, 열다섯 번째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문서 위조죄에 있어서는 그 범죄 일시와 장소 방법 등은 범죄의 동일성 인정과 이중기소의 방지, 시효저촉 여부 등을 가름할 수 있는 범위에서 사문서의 위조 사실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정도로만 기재되어 있으면 좋다고. 자, 체크할까요? 그 위조된 문서가 압수되어 현존하고 있지 않대요. 없대요. 문서가 없대요. 그럼 어떻게 위조가 합니까? 입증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건 특정이 안 됐다라는 겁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열네 번째를 가보시면, 자, 이제 공모공동정범이 있습니다. 그럼 공모공동정범에서 어떤 걸 구체적으로 뭐 써줘야 됩니까? 공모관계.
있죠? 공모관계. 그 다음에 범죄의 실행 이런 걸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공모 공동정범에 있어서 실행정범의 인적사항이 적시되지 아니하고 범행 일시나 장소가 명백히 표시되지 않았으나 공모관계, 실행의 정범, 실행정범의 실행이 모두 표시. 그럼 기, 기본적인 여기 뭡니까? 방법. 써 있어요? 안 써 있어요? 써 있죠. 그럼 넘어간다 이겁니다. 됐고, 그 다음에 열여섯 번째는 조금 이제 어, 불가피한 측면이 있어요. 어떤 거냐? 이건 이제 위조 유가증권 행사죄입니다. 그럼 위조 유가증권 행사죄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누구한테 행사하냐? 상대방. 행사의 상대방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누구한테 했느냐? 그럼 상대방을 써주는 게 맞죠. 상대방을 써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건은 좀 특별한 겁니다. 이건 뭐 옛날에 유명한 건데, 자, 오락실에서 불법 상품권 같은 거 있잖아요. 유가증권입니다. 근데 이거를 오락실 안에서만 유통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조된 유가증권을 자, 상품보다 이제 게임하죠. 뭐 바다 이야기인가 뭐 이런 걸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건데 여기서 게임을 해가지고 나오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한다? 아, 옆에 그 오락실 끝자락에 상품권 깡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한테 주고, 그다음에 현금을 받아갖고 다시 상품권을 사서 또 게임을 하는 겁니다. 그 안에 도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계속 돌면 피해자 이름이 나옵니까? 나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건이 좀 특별하게 피해자가 피해자의 특정이 좀 불가능한, 불, 뭐다? 그러니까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어려운 사건입니다. 현실적으로 피해자 특정이 어려워요. 그럼 좀 완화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한 거냐? 한번 읽어봅시다. 당첨된 손님들에게 위조 상품권을 직접 교부한 것이 아니라 미리 오락기에 일련 번호가 모두 같은 위조된 상품권을 여러 장 투입해두고 그 오락기 이용자가 게임에서 당첨이 되면 오락기에서 자동으로 당첨 액수에 상응하는 상품권이 배출되는 방식의 위조 유가증권 행사한 죄의 공사실 위조된 문화상품권 삼만 장을 이천육 년 칠월 일자 불상경부터 같은 해 구월 오일경까지 자 체크할까요? 불특정 다수의 손님에게 경품용으로 지급. 여기 있죠. 이걸 쓴 거예요. 어쩔 수 없잖아요. 왜? 오락실 갈 때 뭐 신분증 확인하고 들어갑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썼으니까 이 정도는 불가피한 측면이 있으니까 법원이 특정됐다라고 봐준다라는 겁니다. 그걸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다음 열일곱 번째는 자, 공소사실이 특정이 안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무효니까. 무죄입니까? 아니죠. 공소기각 판결하는 거죠. 그래서 열일곱 번째를 보시면 마약류 투약 시기 양과 투약 방법 등의 공사에 특정되지 아니하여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에 지장을 초래할 염려가 크다. 무죄가 아닙니다. 공소기각 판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공소제기의 방식인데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공사실의 특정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주요 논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공소제기의 방식에 관한 쟁점 특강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